안녕하세요, SEVY입니다. 오늘은 긴뜨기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. 저는 제가 긴뜨기로 두 단 정도를 미리 떠왔어요. 이거는 딱 긴뜨기, 뜨개 기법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에 제 첫 코, 마지막 코 위치, 기둥사슬에 대한 내용은 자세하게는 설명 안 드릴 거예요. 그거는 나중에 한꺼번에 모아서 설명을 드릴게요. 우선 긴뜨기는 기둥사슬이 두 코예요. 그리고 여기가 아니라 요 옆에 주어줄 거예요. 긴뜨기는 짧은뜨기와 다르게 바늘을 넣기 전에 한 바퀴 감아줘요. 그래서 여기 아니고 여기에 이렇게 한 가닥을 빼주시고 이 세 가닥을 한꺼번에 이렇게 빼주세요. 다시 해볼게요. 한 가닥을 걸고 옆에 넣어주시고 또 한 가닥 걸고 빼주세요. 그리고 동시에 세 가닥을 빼주세요. 걸고 넣고 또 걸고 걸어서 세 가닥 한꺼번에 빼주고 걸고 넣어서 한 가닥 빼주고 세 가닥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한 가닥을 걸어서 요 사이로 또 쑥 빼주세요. 이렇게 마지막 부분은 우리가 지금 10코를 만들어줬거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그럼 두 코를 더 만들어줘야 되잖아요. 한 코는 밑에 이렇게 똑같이 옆에랑 똑같이 몸통에 있는 얘가 9번째 코, 마지막은 이 사슬 부분, 사슬 두 번째 사슬 부분에 넣어서 주시면 됩니다.
오늘은 긴뜨기에 대해서 배워봤어요. 다음 시간에는 한길긴뜨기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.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세비였습니다.